오씨.
오! 와, 진짜 잘 맞췄다.
시작하겠습니다.
파이팅!
오씨.
오! 오! 아, 이것도 가능한 거예요? 가능하지 뭐. 맞히기만 하면 되니까.
아!
야, 제일 힘든 거 사이드 두 개 맞추는.
아야!
와.
아야!
와.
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. 에색! 에색! 에색!
와. 와, 진짜 잘 맞췄다.
솔직히 몇 개 맞출 줄 알았어요? 두 개?
네, 이제 다 바뀌었어요.
철벽 필승조라 적혀있는데 그거 두 개를 너무 무시한 거 아닙니까?